오케이. 자, 유튜브 그리고 트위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탕아. 자, 오늘 퍼섭에, 오늘은 아니고 어제인 것 같은데, 누가 이제 정말 능력자죠? 정말 이제 본섭에 업데이트 되기 전에 던파는 퍼섭이라고 테스트하는 서버가 있는데, 그 퍼섭에 먼저 업데이트를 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테스트를 거친 후에 본섭에 넘어오게 되는데, 이제 퍼섭에 업데이트 된 것도 퍼섭 업데이트 했다고 무조건 퍼섭을 열어주고 오픈을 하고 공개하진 않습니다. 미리 업데이트를 해놓고 이제 화요일이나 금요일날 이제 업데이트한 걸 서버를 열어서 테스트를 하게 해주죠. 근데 이제 저번에 업데이트를 몰래 이제 해놓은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아직 퍼섭에서 공개하지 않았는데, 거기에 있는 파일을 그 클라이언트를 뜯어가지고 거기에 있는 그 그림 파일이나 이런 파일을 이제 공개해서 그거를 이제 유출된 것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들 우리가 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중요한 내용들이 좀 있더라고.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닌데 그래도 뭐 그렇지? 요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미쿠 아바타가 추가된 캐릭 파일에 여름 아바타 패키지로 보이는 아이콘들이 추가가 됐다고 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제 그 여름방학 되면은 저거 나오잖아. 서머 패키지, 여름 패키지. 그치, 기억나지? 그쵸? 그 패키지가 나오는데 그 패키지가 추가가 된 것 같아 아마. 잠깐만, 이거 옮길 수 있나? 이렇게 해야 되겠다. 겹치지 않지? 요 정도면 됐지? 그래서 여기에 좀 추가된 것들이거든? 보이시나요? 요거 여거너 추가된 거 아마 여름 아바타 그 서머, 그치 그거 추가한 것 같은데, 근데 중요한 거는 나도 이거 내가 미리 봤는데, 근데 이 여름 패키지로 나오기에는 너무 허접하지 않니? 그렇지 않니? 맞지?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여름 서머 그 여름 패키지로 나오는 게 아니, 여름 패키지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던전앤파이터면은 대규모 패키지가 있어. 그러니까 일단은 설날에 한 번, 여름에 한 번, 추석에 한 번, 그리고 겨울에 한 번, 이렇게 해서 네 번이 이제 메인 패키지거든. 그거는 되게 중요한 패키지라서 엄청 좀 그래도 조금 많이 신경을 써서 나와. 막 대략 한 3만원대 되는 패키지로 신경을 좀 많이 써서 나오거든. 근데 지금 내가 이거 입은 거를 본 거는 아니지만 그냥 이렇게 뜯어져 있는 것만 봐도 이뻐 보이지가 않아. 그치? 맞지? 그렇다고 뭐 팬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여름 패키지는 거의 비키니 나오거나 좀 특이하게 나오거나 그러거든? 그래서 아마 이거 내가 보기에는 여름 패키지로 업데이트된 게 아니라 상급 아바타 추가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일단은 내 생각은. 근데 만약에 내 생각에 틀려서 진짜 이게 여름 패키지로 나왔다, 그럼 존나 실망 아니야? 그치, 난 안 살 것 같은데? 물론 이제 안에 있는 그 뭐지? 내용물 중에 뭐 세라 상자에 뭐 고항증을 준다든가 아니면은 오라가 존나 좋다든가, 뭐 칭호가 존나 좋다든가 이런 부속품들, 구성품들이 좋은 거 아니고서는 아바타만 봐서는 너무 구려. 맞지? 입어봐야 할 것 같다고? 그냥 대충 봐도 구리지 않아? 그냥 입지 않아도 구려 보이지 않아, 얘들아? 이거 좋아 보여, 얘들아? 존나 구려 보이는데? 그치? 보세요. 그냥 누가 봐도 그냥 상급 아바타 같아. 너무 구려. 이런 비슷한 옷들의 상급 아바타들이 좀 있거든. 그치? 그냥 그 상급 아바타 같아. 보세요. 여기 검사야, 이거는. 이런 류의 상급 아바타가 좀 있어. 그거 비슷하게 나온 것들이야. 존나 구리지, 그치? 존나 구려. 그나마 나이트는 그냥 나이트 몸매가 좋아서 그냥 이거 이런 게 좀 예뻐 보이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지. 그치? 맞지? 상합 같지, 그치? 세라샵이지, 그치? 세라샵 하는 그거랑 똑같잖아? 그래서 나는 요거 뜯어가지고 여름 패키지가 이렇게 나올 것 같다라는 얘기가 좀 있는데 <clears throat> 나는 그거는 잘 모르겠어. 그냥 상급 아바타 같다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서 그냥 무시하면 돼요. 아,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들. 자, 요게 이제 가장 중요한 내용인데, 다음 주 이벤트로 추가되어 있는 내용들이 퍼섭에서 클라이언트 뜯었는데 같이 나왔는데, 점핑 이벤트가 추가되어 있는 것 같아. 그래도 요게 이제 그 퍼섭에 있던 클라이언트 그 사진들이야. 그래서 보면은 점퍼 보너스 보상 획득. 그래서 뭐 최종 던전 클리어 시 보너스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드 던전 클리어 시 보너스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점퍼 보너스 이런 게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런 그림들이 들어가 있어. 보면은 28일로 나와 있죠. 그러니까 다음 주에 업데이트돼서 하는 이벤트는 분명해. 그래서 스페 쌓고 뭐 점퍼 이렇게 나오는데, 뭔지는 이제 밑에 좀 더 봐야 되는데, 내려보면은 여기 보면은 이제 점핑 서버라고 나오잖아. 그게 뭐야? 예전에 우리가 점핑 캐릭이라는 게 아는 사람 알겠지만 좀 초보분들은 모를 거야. 이게 뭐냐면 점핑 캐릭이라고 내가 레벨 1부터 키우는 게 아니라 레벨 뭐 예를 들어서 80을 그냥 주잖아? 그럼 레벨 80으로 이렇게 그냥 받을 수 있어, 공짜로. 점핑 캐릭. 무슨 말인지 알아? 그냥 이렇게 공짜로 그 캐릭을 받는다고. 그냥 레벨업 돼 있는 상태의 캐릭터를. 알지? 이런 점핑 캐릭터 이벤트가 원래는 서버를 다시 줘서 다른데 그 새로운 서버가 나와서 새로운 서버에서 키우게끔 했던 게 아니라 원래는 그냥 본 서버에서 그냥 바로 진행을 했었는데, 근데 언제부턴가 그 새로운 서버를 또 하나 줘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점핑 캐릭터를 키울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는 이벤트가 한 지난년도 했었나? 지지난년도 했었나? 이게 있었거든 계속. 그래서 그 이벤트가 한 번 더 하는 것 같아. 보면은 점핑 서버에 찾아온 점퍼들을 위한 맞춤 미션 이렇게 나오잖아. 그래서 점핑 서버, 그러니까 점핑 캐릭터만 있는 서버에서 키우면은 조금 더 뭐 보상을 주는 그런 걸로 해서 이렇게 이벤트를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요거 점핑 캐릭터 이벤트로 해서 아마 여름방학 이제 지나가면서 그 이제 신규 유저들이나 이런 유저들 좀 끌어모으려고 그래서 좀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이거는 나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서버가 점핑 서버에서 키우면 그러면은 서버가 내가 예를 들어서 내 친구랑 같이 하고 싶은데 내 친구가 바칼 서버 있다고 해봐. 그러면 나는 점핑 서버에서 하면은 바칼 서버는 친구랑 못 만나네? 그치, 그렇게 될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점핑 서버에서 키우고 바칼 서버로 내가 선택해서 넘어갈 수 있어. 근데 카인은 잘 모르겠다. 근데 뭐 카인도 요즘에 사람 별로 없어가지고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키우기만 여기서 키우고 나중에 채널 이동에 다 넘어갈 수 있으니까. 그리고 본계정이 있는 분들도 여기에서 키우고 다시 이제 자기가 키우던 서버로 캐릭터로 넘겨올 수 있으니까 이벤트만 참여하고 넘긴다고 생각하면 돼. 그쵸? 알겠죠? 뭐 그런 것들. 그리고 보니까 이게 점퍼 1, 2, 3, 4는 아마 그 캐릭터 그거 하는 것 같고 이벤트에서 키우는 것 같고, 그거 말고 이게 있어 지금. 여기 보여? 레이드 던전 클리어 시 보너스 보상. 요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 요게 뭔지 모르겠어. 레이드 던전 클리어 시 보너스 보상을 요번 이벤트로 뭐 준다는데, 그냥 응토 몇 개 더 추가로 주는 거고, 아니면은 그 모놀리움 만드는 거 뭐였지? 그 어둠의 기운이나? 뭐였니? 그 이름 뭐였니? 그거를 추가로 몇 개 더 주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가 추가로 보너스 보상이 있다고 합니다. 그쵸? 어둠의 근원이었나? 하여튼 이렇게 있대. 그래서 그리고 여기에 귀걸이 이미지 파일에 빈 이미지가 추가됐대. 그래서 아마 이 점퍼 보상에 귀걸이 보상이 있는 것 같아. 요거 요 보상에 귀걸이 보상이 있는 것 같아. 원래 근데 우리 귀걸이 매번 많이 줬잖아. 개쓰레기 귀걸이. 그냥 낄만한 거 있잖아. 그냥 잠깐 끼다 버릴만한 거. 그런 거 주겠지. 잡다한 유니크 하나 주겠지. 누가 뭐 좋은 거 주겠니? 그치. 그래서 뭐 하여튼 뭐 클라이언트 뜯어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이건 이거고, 이거 외에 또 추가된 내용이 있어. 이거는 이제 클라이언트 뜯어서 나온 다음 주에 나올 공개된 거고, 오늘 금요일이잖아. 이거 찍는 날 금요일이에요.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들. 금요일인데 원래 이제 퍼섭이 화요일 금요일날 패치가 돼. 근데 금요일은 패치가 잘 안 되거든. 근데 오늘 금요일에 서버 퍼섭을 닫고 퍼섭을 다시 열었더라고. 그래서 왜 그랬지 하고 봤더니 무슨 내용이 추가가 됐냐면, 오늘 거에 추가됐죠. 퍼섭에 요게 추가됐어. 음성 채팅. 그래서 파티 그리고 공격자 상태에서 음성 채팅을 기능을 사용할 수 있대. 그래서 싱글 파티는 안되고, 게임 설정에서 사운드 옵션에서 음성 채팅의 세부적인 음량 설정을 해놓으면은 단축키 설정에서 음성 채팅 on off에서 이제 그 음성 채팅을 사용할 수 있대. 그래서 파티 음성 채팅으로 파티 가입 시에 파티 음성 채팅하고, 그리고 공격대 레이드 할 때는 아무나 이제 하는 게 아니라 공격대장 이제 그걸 만든 공대를 만드는 사람의 공대장만 발언권을 갖고 마이크를 쓸 수가 있대. 근데 공대장이 파티원한테 이제 일괄 이제 마이크를 쓸 수 있게끔 부여를 하는 거지. 누구 누구 누구. 그러면은 그 사람만 마이크를 쓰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음성 채팅의 기능이 요번에 추가될 예정이야. 이게 아마 이게 오늘 퍼서에 업데이트가 됐거든. 그래서 이게 28일날 될지 아니면 7월달에 될지 모르는 거야. 근데 다들 눈치를 벌써 못 챘구나. 아하, 바보 같은 놈들. 갑자기 뜬금없이 음성 채팅이 왜 들어왔을까? 카쉬파 업데이트가 되잖아. 이게 신규 레이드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카쉬파 레이드, 이게 신규 레이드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 거야. 그래서 음성 채팅을 추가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내가 말한 이게 되게 신빙성이 있어. 갑자기 뜬금없이 안톤 레이드, 루크 레이드 음성 채팅 해봤자 솔직히 의미 없어. 지금 안톤은 그냥 허벌톤이고 루크는 그냥 개쓰레기 됐고, 루크 하드 모드도 그나마 어려웠는데 첫날 어렵고 좀 며칠 지나니까 바로 하향 패치해가지고 루크 하드도 쉬워졌고, 마수는 그냥 샌드백 그대로고. 그래서 지금 마이크 쓸 게 없어. 그치. 그래서 아마 요게 마이크를 쓸만한 것들로 나오는 것 같아. 그러면 재밌지. 확실히 여러분들 잘 모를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안톤 레이드 제일 처음 나왔을 때, 지금 초보분들은 지금 레이드 즐기시는 분들은 지금 레이드가 뭐 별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물론 아주 초보분들은 아직 안톤 레이드 무서워서 못 간 분들도 존재를 하긴 할 거예요. 근데 이제 맨 처음에 안톤 레이드 나왔을 때 그때는 다 같이 디스코드 또는 내가 하던 거 뭐지, 그 스카이 뭐였지, 그거 하여튼 뭐 디코 같은 거, 그 프로그램 같은 거, 아니면은 뭐 토크온, 스카이프, 그런 걸로 해가지고 다들 마이크로 해가지고 톡방을 했었어. 그래서 그때 나도 저 제일 처음 레이드 갈 때 애들 다 들어오게 해가지고, 야, 너 어디 파티 어디로 가세요? 어디 파티 어디로 가세요? 지금 어떻게 돼요? 한번 얘기해주면은, 아, 그러면은 그거 하고 나서 어디로 가세요? 이렇게 해서 다 말하면서 했어. 왜냐면은 그때 너 진짜 어려웠거든. 그때 당시는 진짜 말도 안 되게 어려웠어, 레이드가. 진짜 한 군데가 터지면 다른 데가 얼른 가서 메꿔줘야 될 정도로 엄청 어려웠기 때문에 그때 마이크 쓰면서 했단 말이야. 근데 그 당시에 그 마이크 쓰면서 클리어했을 때 그 짜릿함, 쾌감이 어마어마했다고. 진짜 재밌었다고. 오히려 이렇게 말로 하면서 하니까. 근데 지금 음성 채팅이 아예 던파 내에 추가가 되고, 이게 만약에 진짜 레이드로 나오잖아? 그리고 좀 어렵게 나오잖아? 그 존나 재밌을 거야. 진짜. 던전앤파이터도 느껴보지 못한 그런 재미를, 물론 이게 좀 이게 나오고 나서 그 초반엔 재밌다가 또 좀 이제 이게 좀 이제 공략이 좀 나오고 나면은 좀 쉬워지겠지. 뭐 그때부터 조금 더 쉬워지니까 이제 안톤처럼 좀 나중에 바뀔 수도 있겠지. 하지만 한두 달 정도는 아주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레이드로 나와준다면야 정말 재밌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난 생각을 해, 진짜. 그래서 나는 이 음성 채팅 추가된 게 아주 괜찮은 패치라고 봐. 이거를 추가함으로써 정말 좋은 업데이트가 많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해. 그래서 요거는 성욱이가 한 것 중에 몇 개 안 되는 좋은 패치다. 이렇게. 물론 이때까지 다 쓰레기 패치, 쓰레기 캐시, 쓰레기 패키지 내놨지만, 요거는 그나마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치? 그래서 요게 지금 퍼섭에 추가된 내용이고, 요게 본섭에 언제 올지는 모르겠어요. 7월달에 초에 올지 아니면 28일날 다음 주 목요일날 올지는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 요게 좀 패치된 거. 나머지는 뭐 UI 조절하는 거.
그거까지 패치가 됐습니다. 오케이, 요렇게까지가 업데이트 내용, 공개된 내용, 그리고 공개되지 않았는데 클라이언트 뜨는 내용들이에요. 유튜브 보신 분들 유튜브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한다. 내가 댓글이나 좋아요 왜 안 누르냐 했더니 거기 댓글에 써놨더라고 애들이. 형, 좋아요는 항상 눌러요. 근데 댓글은 써봤자 형 보지도 않잖아요. 형이 댓글 달아주지도 않는데 뭐하러 댓글을 써요. 이렇게 써놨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요 최근 거에다가 댓글을 달았어. <laughs> 여러분들 댓글 단 거에 내가 댓글 다시 달았습니다. 나 댓글 다 봐. 근데 내가 댓글을 안 달 뿐이야. 거기다 괜히 달았다가 어그로만 끌릴 것 같아서 굳이 달지 않았는데, 내가 어제 거부터 댓글 달았거든? 그러니까 댓글 써. 댓글 쓰고 좋아요 눌러, 이씨. 진짜 개빡치기 전에 진짜. 적당히 하라고 진짜. 보고 튀는 거. 보티하는 새끼들 이제 뒤집니다 진짜. 나 이번에 지켜볼 거예요. 좋아요 몇 개 눌러지는지, 그리고 저기 뭐야 댓글 쓰는지 안 쓰는지, 댓글 쓰는 사람 닉네임 다 외우겠습니다. 적당히 하세요 진짜. 화냅니다. 오케이.
지금 보신 영상은 트위치, 유튜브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찡끝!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눌러줘요.